천국복음으로 천국을 침노해요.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아멘. 한 번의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진짜 복음을 잡아요. 사람들이 만든 다른 복음을 붙잡아 죄의 문제는 해결 없이 이상한 정의만 외치는 가짜 왕이 되고 가짜 종교인이 되면 두려움 속에 비참한 말로를 맞이해요. 절대 불가능의 언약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해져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탄의 종 노릇하는 옛 신분은 가짜예요. 내 몸의 죄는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 불가능으로 보이게 해서 거짓말로 살게 해요. 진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 신분이 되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땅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에요. 너희 아비 마귀를 따라 귀신과 교제하여 정신과 육신의 문제로 삶의 균형이 깨어져 비참한 운명을 맞이하고 후대에게 영적 대물림하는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오도록 그리스도 이름 하나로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 기도해요. 여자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늘의 악한 영이 지배하지 못하도록 뱀의 머리를 깨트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요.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로 생각과 마음을 지키면 땅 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증인이 됩니다. 내 몸에 와 있는 죄의 권세와 사망의 종 노릇하는 것을 해결하지 않고 정의만 외쳤던 세례 요한은 부정한 자요, 더러운 옷을 입은 것과 같고 ip사귀처럼 시들며 죄의 권세가 바람같이 휘몰아 끌고 다녔어요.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알았지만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몰라 의미 없는 물세례만 주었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는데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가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 죄의 권세에 끌려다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살인의 광기를 일으키게 한 세례 요한은 의심과 착각 속에 딴짓만 하다가 결국 목배임을 당하는 비참한 말로를 맞이했어요. 하나님은 세우시는 분이에요. 진짜 복음 메시지를 가지고 전했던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그리스도 안에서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어 황제 앞에 서서 담대히 복음을 증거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만 죄를 깨끗이 하는 진짜 왕이에요. 나는 그리스도만 필요합니다. 를 고백하는 다른 씨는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불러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이 땅에서도 큰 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큰 자가 되어요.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진리, 생명 되신 참 선지자, 마귀의 일을 멸하는 참 왕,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천국을 침노하게 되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돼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예수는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요. 또 구한 그것은 얻은 줄을 알게 됩니다. 사탄의 일을 내 몸에 용납하지 말고 자꾸 내어 쫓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오직하면 유일성의 답이 되고 재창조 되어요. 시간을 정해서 예수는 그리스도. 내 몸에 각인하고 뿌리 내리고 체질화 시켜요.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칠 초의 기적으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요. 다른 복음을 따라가 착각하여 틀린 선택을 하는 가짜 인생에서 빠져나와 절대 불가능의 언약을 절대 가능으로 바꾸는 언약의 주인공으로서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리며 진짜 복음만을 전하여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매력적인 전도 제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의심한 세례 요한의 마지막을 보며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온유한 자로 말씀에 길들여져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날마다 천국을 빼앗아 오는 전도 제자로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